근데 우리 눈에 이제 별로 보이는 것들 중에는 이제 행성이 있고 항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봐서는 그냥 보통 별처럼 보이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자, 제가 이제 이걸 정리해 드리면 행성, 행성은 해를 공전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이런 걸 말합니다. 그래서 행성이란 말은 한자 자체가 도, 돌아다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 이렇게 쓰죠. 근데 이, 일본에서는 지금 이렇게 혹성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혹성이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행성이란 말은 관측을 해보니까 별이 돌아다닌다 이거죠. 별이 돌아다닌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별자리가 이렇게 있어요. 어떤 별자리가 있는데 여기 어떤 밝은 별이 하나 있었는데 이 별들은 매일 뜨고 집니다. 지구가 자전하니까. 그러나 한, 한 달 뒤에 보니까 이 별이 요, 다른 별들은 다 제자리에 있는데 요 별은 여기 와 있더라 이거죠. 이렇게 돌아다닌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그래서 행성이라는 이름은 관측해 보니까 뭇별들 사이에서 돌아다니더라, 이 사실까지 포함한 아주 훌륭한 이름입니다. 태고적부터 그 우리나라에서는 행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혹성이라는 말은 저거 혹시 별 아닌가 거의 이 정도 뜻입니다. 혹자가 그런 자, 그런 글자입니다. 글자가. 그래서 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혹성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어 앞으로는 여러분들 다 행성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많은 그 문물이 일본을 통해서 입수되고 하다 보니까 혹성, 소혹성 이런 말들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천문학자들이 행성이란 말을 쓰자 이렇게 아무리 캠페인을 해도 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혹성탈출 같은 영화가 이렇게 한번 돌아버리면 다 물거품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굉장히 안타깝습니다.